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다음과 같다. 에서는 가나안 여인 세 사람을 아내로 맞아들였다. 아다는 헷사람 엘론의 딸이다. 오홀리바마는 히위 사람 시브온의 딸 아나에게서 태어났다. 바스맛은 이스마엘의 딸이며 느바욧의 누이이다. 아다는 엘리바스를 낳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다. 이들은 에서의 아들인데 에서가 가나안 땅에서 얻은 아들들이다. 에서는 아내들과 아들들과 딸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집짐승과 또 다른 모든 짐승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모든 재산을 이끌고 아우 야곱과는 좀 떨어진 다른 곳으로 갔다. 두 사람은 재산이 너무 많아서 함께 살 수 없었다. 그들은 특히 집짐승이 많아서 거기에서 그대로 살 수 없었다. 그래서 에서 곧 에돔은 세일산에 자리를 잡았다. 세일 산간 지방에 사는 에돔 사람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다음과 같다. 에서의 아들들의 이름은 다음과 같다. 에서의 아내 아다가 낳은 아들은 이름이 엘리바스이고 에서의 아내 바스맛이 낳은 아들은 르우엘이다. 엘리바스가 낳은 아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이다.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와 그의 첩 딤나 사이에서는 아들 아말렉이 태어났다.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가 낳은 자손이다. 르우엘이 낳은 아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이다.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이 낳은 자손이다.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가 낳은 아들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이다. 에서에게서 나온 종족들은 다음과 같다. 에서의 맏아들 엘리바스를 조상으로 하는 종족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그나스와 고라와 가담과 아말렉이다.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 종족들이다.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가 낳은 자손이다. 에서의 아들 르우엘을 조상으로 하는 종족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밋사이다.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 종족들이다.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이 낳은 자손이다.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에게서 나온 종족들은 다음과 같다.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이다. 이들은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가 낳은 아들들에게서 나온 종족들이다. 이들은 에서 곧 에돔의 아들들이다. 이들이 족장들이 되었다. 에돔 땅의 원주민들도 종족별로 갈리는데 각 종족의 조상들을 거슬러 올라가면 호리 사람인 세일의 아들들에게로 가서 닿는다. 세일의 자손들에게서 나온 종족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다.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아들들로서 호리 사람의 종족들이다. 로단에게서 나온 종족은 호리와 헤맘과 딤나이다. 소발에게서 나온 종족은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다. 시므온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이다. 아버지 시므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한 사람이 바로 아나이다. 아나의 자손은 디손과 오홀리바마이다. 디손에게서 나온 종족은 헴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다. 에셀에게서 나온 종족은 빌한과 사아완과 아간이다. 디산에게서 나온 종족은 우스와 아란이다. 호리 종족의 조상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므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다. 이들은 그 갈래를 따라 분류하면 세일 땅에 사는 호리 종족의 조상들이다.
이스라엘에 아직 왕이 없을 때에 다음과 같은 왕들이 차례로 에돔 땅을 다스렸다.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다. 그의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이다. 벨라가 죽으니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요밥이 죽으니 데만 사람의 땅에서 온 후삼이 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후삼이 죽으니 브닷의 아들 곧 모압 벌판에서 미디안 사람을 친 하닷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그의 도성의 이름은 아윗이다. 하닷이 죽으니 마스레가 출신 삼라가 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삼라가 죽으니 유프라테스 강가에 살던 르호봇 사람 사울이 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사울이 죽으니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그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었다. 악볼의 아들 바알 하난이 죽으니 그의 뒤를 이어서 하닷이 왕이 되었다. 그의 도성의 이름은 바우이다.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인데 마드렛의 딸이며 메사합의 손녀이다. 에서에게서 나온 종족들을 가문과 거주지에 따라서 나누면 각각 다음과 같다. 그 이름은 딤나와 알와와 여뎃과 오홀리바마와 엘라와 비논과 그나스와 데만과 밉살과 막디엘과 이람이다. 이들이 에돔의 종족들이다. 종족들의 이름이 각 종족들이 살던 거주지의 이름이 되었다. 에돔 사람의 조상은 에서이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이스라엘에 아직 왕이 없을 때에 다음과 같은 왕들이 차례로 에돔 땅을 다스렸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창세기 36장은 에돔 사람의 조상인 에서의 족보를 전합니다. 낯선 이름들이 길게 나열된 족보를 통해 창세기는 선택받은 야곱뿐만 아니라 선택받지 못한 에서 또한 큰 민족을 이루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의 이스라엘에 아직 왕이 없을 때에 에서의 에돔 땅에는 이미 여러 왕들이 있었으며 에서의 자손들은 왕권을 계승할 만큼 탄탄한 종족 체계를 갖추며 번성해 갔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가나안 땅에 살면서 여전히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과는 대조적입니다. 창세기 36장 에서의 족보는 너는 칼을 의지하고 살 것이며 너의 아우를 섬길 것이다. 그러나 애써 힘을 기르면 너는 그가 네 목에 씌운 멍에를 부술 것이다 했던 그의 아버지 이삭의 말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은 선택받은 야곱을 축복하셨지만 선택받지 못한 에서도 똑같이 사랑하셨습니다. 창세기에는 갈등 관계에 있는 여러 인물이 등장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가인과 아벨, 이스마엘과 이삭, 에서와 야곱, 그리고 레아와 라헬의 이야기를 만났습니다. 한 명은 선택받았고 다른 한 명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인간적인 차원의 선택과 배제는 선택받지 못한 이들, 거절당했다고 느끼는 사람들에게 충격과 상처를 남깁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스마엘은 아버지의 집에서 나와 빈들을 정처 없이 헤매고 다녀야 했습니다. 에서는 울부짖으며 축복을 애원해야 했고 피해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레아는 야곱의 인정을 얻기 위해 라헬과 갈등하며 끊임없이 인정을 구했습니다. 창세기는 인간의 삶이 누군가를 그리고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과정의 연속이라는 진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또한 누군가의 선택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배제당한 사람들의 슬픔과 분노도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창세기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창세기는 선택받지 못한 이들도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가인에게 표를 주셔서 누가 그를 만나더라도 그를 죽이지 못하게 보호하셨습니다. 에덴 동쪽에 도시를 세워 가인과 그 후손들을 살게 하셨습니다.
이스마엘을 향해서는 그 아들은 그 아들대로 내가 한 민족이 되게 하겠다 약속하시며 12아들을 허락하셨고, 에서는 에돔 사람의 조상이 되게 하시어 강대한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인정을 구하던 레아의 아들 레위를 통해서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허락하셨으며, 유다를 통해서는 다윗과 솔로몬과 여러 왕들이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레아의 후손을 통해 왕이신 메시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처럼 창세기는 인간의 삶이 선택의 연속이라는 불가피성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선택에서 배제된 이들도 동일하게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인정과 사랑을 전합니다. 주님은 모든 만물을 은혜로 맞아주시며 지으신 모든 피조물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다윗의 시편 찬양처럼 그분은 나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나를 버려도 나를 돌보아 주시는 분입니다. 이 저녁에 말씀 앞에서 우리를 돌아봅니다. 선택받고 주목받았던 인생의 짧은 순간에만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분께 감사를 드린 삶은 아니었는지 가만히 돌아봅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아벨뿐만 아니라 가인에게도, 이삭뿐만 아니라 이스마엘에게도, 그리고 에서와 레아에게도 그분은 언제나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자비로우신 주님입니다. 그 주님의 손길에 나를 맡깁니다. 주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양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을 허락하시고 말씀의 빛으로 비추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모든 만물을 은혜로 맞아주시며 지으신 모든 피조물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언제나 한결같은 사랑으로 함께 하시는 자비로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선택과 배제가 공존하는 삶의 모든 순간에 자비로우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주님께 맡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